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날씨가 한풀 꺾인 것 같아요. 좀 지낼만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지난 시간 정리부터 우선 해드릴게요. 지난 시간 폭풍을 만난 배를 예수님이 잔잔케 한 사건을 이야기했죠. 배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된 교회를 상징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바다는 세상. 우리는 세상이란 바다 위에 떠 있는 거죠. 하지만 결코 이 교회인 배는요, 세상이란 바다 밑으로 침몰되지 않아요. 노아의 방주도 마찬가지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된 교회에 올라탄 그 노아의 식구 8 식구만이 사망의 바닷속에서 멸망받지 않았어요. 구원받았어요. 노아의 방주에는 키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갈 데가 없잖아. 세상이 다 멸망받았는데. 이렇듯 우리 성도 역시 세상 가운데서 키가 없다는 건 뭐야? 내가 주인이 되지 않는다는 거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 이것이 우리가 성도가 가져야 할 정체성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떤 폭풍우가 몰아칠 때가 있어도 고난이 와도 우리가 겁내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교회란 배에 타고 있잖아요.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 이 교회는 절대 침몰하지 않아요. 세상 가운데 이렇게 침몰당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믿음이 작은 자가 되지 말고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자라고 지난 시간 설교했고요. 오늘은 귀신의 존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예요. 근데 오늘 여름 같은 날은 공포영화 많이 하잖아요. 납량 특집, 서늘한 기운을 느끼게 해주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얘기일 것 같아요. 조금 관심이 있는 얘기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귀신에 대한 얘기니까. 귀신의 존재를 믿어요? 믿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안 믿어요? 성경은 귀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우리가 지금 장로교잖아. 장로교의 아쉬운 점은 뭐냐면 귀신의 존재에서 되게 제한적으로 다뤄. 칼빈이 이 귀신, 은사, 성령, 기적, 체험 이거를 제한적으로 둬. 그러니까 우리 장로교에서는 이런 귀신 설교, 막 치유, 은사 이런 사역을 되게 자제한단 말이야. 근데 사실 성경을 보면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 귀신에 대한 거, 은사에 대한 거, 기적에 대한 거, 치유에 대한 거, 신유에 대한 거 이런 게 있어요. 분명히 오늘 본문이 그 얘기잖아요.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와 다른 차원의 어떤 힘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갖지 못한 힘. 그래서 오늘은 이 귀신의 존재를 다루면서 그동안 우리가 알던 귀신의 존재와 이 성경이 말하는 귀신의 존재의 차이점이 뭔가 살펴보고, 우리가 이 귀신을 대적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에요. 나를 알고 남을 알아야지 우리가 이길 거 아니야. 귀신을 알아야지 귀신을 대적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성경 28절 말씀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앞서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설교를 다 하시고 내려오자마자 처음에 하셨던 일이 사람들을 고쳤어요. 사람의 육신을 고쳤어요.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했어요? 바다를 잔잔케 했어요. 물질, 자연을 고치셨어요. 그 다음에 오늘 사건이에요. 오늘은 뭘 고치냐면 영적인 세계, 인간의 육적인 것, 자연 만물, 물질적인 것, 또 오늘 영적인 것에서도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구도예요. 이게 성경이 지금. 지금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제자들과 함께 가다라라는 지방으로 가셨어요. 이 가다라는 어디냐면 갈릴리 북동쪽에 있는 아주 작은 마을이래요. 거기는 이방인들이 사는 마을이었어요. 거기 예수님이 갔어요. 근데 귀신 들린 자들이 있었어요. 귀신 들린 자들이 어디서 살고 있었냐면 무덤가에서 살고 있었대요. 무덤가에서 살고 있다가 예수님이 그 가다라 지방에 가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 둘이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말했는데 이들은 성경에 보니까 매우 사나웠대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이 귀신 들린 자 둘을 잡으려고 쇠사슬을 묶고 쇠고랑을 채웠는데 그걸 다 끊어버렸다 그래요. 마가복음에 보면 쇠사슬을 끊을 정도로 이 사람들이 사나웠대요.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 귀신에 대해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우리 인포메이션, 정보가 뭐예요? 귀신 들리는 사람은 힘이 굉장히 세요. 쇠사슬을 끊었대잖아요. 비슷한 사례로 술 취한 사람들도 힘이 되게 세요. 비리비리한 사람도 술 많이 취하잖아요. 그러면 힘이 엄청 세져요. 그들 힘이 어디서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어쨌든 이들이 지금 어디서 살고 있었냐면 무덤가에서 살고 있었다 그래요. 팔레스타인 지방의 무덤은 돌로 만들었어. 돌과 돌 사이에 공간이 있었고 그 밑에 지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당시 불황자들, 홈리스들, 거지들, 또 정신 이상자들 이런 사람들이 진짜 무덤가에서 살았대요. 갈 데가 없는 사람들이. 그 무덤가에서 귀신 들린 사람 둘이 살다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 29절 말씀이에요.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이에 그들이 소리질렀어. 하나님의 아들이여 예수님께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어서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라고 귀신 들린 사람이 말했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또 몇 가지 있죠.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분명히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몰랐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를 몰랐어. 귀신은 알아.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귀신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알았어요. 그리고 이 귀신들이 뭔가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왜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오셨나이까? 라고 말해요. 왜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때가 이르기 전에? 무슨 말일까요? 귀신들도 자신들의 마지막 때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옥은 원래는 귀신들을 잡아놓기 위해서 만든 곳이에요.
귀신들은 누구냐면 사람이 죽으면 혼령이 생겨서 막 조상귀신, 처녀귀신 이게 귀신이 아니라 그거는 귀신들이 장난치는 거고 진짜 귀신의 존재는 귀신의 우두머리를 마귀라 그래. 사단이라고도 해. 사탄이라고도 하고 그 이름이 루시퍼야. 천사장이었어. 그러니까 천사들의 대장이었다고. 근데 반란을 일으켜서 천사장이었던 루시퍼와 그 졸개들 천사들이 있을 거 아니야. 부하 천사들이 다 귀신이 된 거야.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려고 이제 지옥을 만들었는데 이들이 지금 뭐라 그래요? 아직 내 때가 이르기 전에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그 사단에게 시간을 줬어. 바로 지옥으로 보낸 게 아니야, 지금. 어떤 시간을 줬어요. 그 시간이 된 다음에 너네들은 지옥에 간다라고 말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 귀신들도 알아. 자기네 때가 어떻게 되고 자기 마지막이 어떻게 될지를 알아요. 하나님이 이 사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단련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 이 귀신들도 사용을 해요. 잘 들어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하나님이 욥기에 보면 사단에게 시험을 허락해요. 너 욥을 시험해봐. 그래. 하나님이 또 하나님이 그 바로의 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게 만들었어. 하나님이 그 마귀까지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통치하는 거야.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죄의 조성자로 보면 안 돼. 그러니까 뭐야? 하나님이 죄를 짓게 만드시네? 라고 보면 안 돼요. 죄는 우리가 짓는 거야. 하나님은 죄를 지을 수 없잖아요. 죄는 우리가 짓는 거, 우리 욕심 때문에 죄를 짓는 거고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선으로 이렇게 만드시는 거야. 좀 어렵지만 그렇게 이해하시고 마지막 날 이 사단의 무리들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이제 다 지옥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 때가 이르기 전에 왜 우리를 괴롭히려고 왔습니까? 라고 지금 귀신들이 예수님께 말을 해요. 근데 마침 그때 멀리서 돼지떼들이 보여요. 30절 말씀입니다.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여러분, 돼지고기 안 먹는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돼지를 불경건한 짐승으로 여겨. 성경에 그 돼지를 먹지 말라는 말씀이 있어요, 구약에. 근데 지금 돼지를 누가 치고 있어. 마가복음에 보면 2,000마리 대 2,000마리나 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 동네라 그랬잖아요. 가다라는 이 지방이 이방 나라 사람들이기 때문에 돼지가 등장하는 거예요. 이걸 잘 염두에 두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들어야 돼요. 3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귀신들이 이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우리를 정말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요.
마가복음에서는 귀신들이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지방에서. 가다라라는 이방 지방. 그러니까 이것은 귀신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 있다는 거야. 귀신들이 살기 좋은 환경. 그것이 어떤 곳이에요? 이방. 복음이 없는 곳. 예수님이 없는 곳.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곳. 돼지같이 불경한 곳에 귀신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라는 거죠. 이렇듯 예수님을 믿지 않는 곳에는 아직도 귀신들의 역사가 많아요. 그리고 이 귀신들이 이제 예수님께 자신들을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어찌된 영문인지 허락을 하세요. 그래, 돼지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해요. 이건 뭐냐면 예수님 또한 하나님의 큰 이 섭리, 계획 안에서 행동하고 그것을 거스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귀신들을 저 지옥, 무저갱이라고 그러거든요. 글로 보낼 때가 아직 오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이 그 아직 허락했어. 그 시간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보내지 않는 거야, 귀신들을. 그 지옥으로. 그래서 허락을 하니까 이 귀신들이 돼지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어떤 사건이 일어나요. 32절 말씀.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 되게 난해한 구절이에요. 주석을 찾아봐도 견해들이 여러 가지야. 해석하는 게 여러 가지야. 왜 귀신들이 돼지떼를 몰살시켰을까? 이게 되게 해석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우선은 객관적인 사실부터 점검을 해볼게요. 먼저 귀신은 사람뿐이 아니라 짐승에게도 들어갈 수가 있는 존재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귀신은 마음만 먹으면 6에서 6으로 바로 즉시 이동이 가능해요. 지금 사람에게서 돼지에로 쑥 들어가 버렸잖아요. 만약 그렇다면 이게 정말 성경 말씀이 맞다면 귀신의 공격에 우리 인간은 무방비 상태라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또한 마가복음에 보면 이 돼지떼 수가 아까 2,000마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 인격체, 지금 어떤 사람 둘이 있었어. 근데 그 둘이 있었는데 귀신이 두 명인지 알았는데 2,000마리 돼지떼로 들어가는 거야. 한 인격체에 여러 귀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에 예수님께서 물어봐요. 귀신들에게. 네 이름이 뭐냐? 물으시니까 귀신들이 이렇게 말해요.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이렇게 말한다고요. 내가 군대예요. 왜냐면 우리가 많아요. 그 많은 귀신들이 한 사람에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을 다중인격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 같아요. 어쨌든 귀신들이 이제 돼지떼를 왜 몰살시켰을까? 그러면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인식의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마다 견해가 틀리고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알 수가 없어. 우리 인식 넘어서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이들은 어떤 견해를 냈냐면 이건 귀신 스스로 행한 일이 아니야. 귀신이 몰살시킨 게 아니라 돼지떼에게 귀신이 들어가니까 돼지가 깜짝 놀란 거야. 정신 착란을 일으켜서 돼지가. 그래서 막 달려서 바닷가에서 빠져서 다 죽었다. 이렇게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예상하는 견해예요. 이건 제 예상인 견해예요. 저는 어떻게 생각이 들었냐면 돼지떼가 지금 바다에 빠졌다 그랬잖아요. 바다. 바다는 뭐예요? 물은 뭐예요? 생명이야. 그 다음에 죽음을 의미하잖아. 성경에서. 잘은 모르겠지만 귀신들이 어떻게든 이 물로 들어가야 됐어. 물로 들어가야지 그들에게 어떤 안전장치가 됐던 것 같아. 그래서 물로 치달아 간 게 아닐까. 어쨌든 그리고 예수님이 그것을 알면서 허락하셨어. 지금 예수님이 이 돼지떼가 죽을 거를 몰랐을 리는 없잖아. 근데 다 알면서도 허락하신 이유는 뭐예요? 그 사단의 세력을 눈으로 보여주는 거야. 지금 귀신 들렸던 사람이 그걸 봤을 거 아니에요. 2,000마리 귀신이 나에게 있었네? 그걸 눈으로 볼 거 아니에요. 그게 저 귀신의 형태였구나. 그럼으로써 예수님이 한 생명을 많은 돼지떼보다 이토록 귀하게 여겼다는 거를 누구나 알았어요. 그 치유받은 사람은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이 사람 예수님 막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걸 눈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이 사람은 잘 몰랐을 거 아니에요. 오늘 설교가 되게 어렵고 이겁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laughs> 왜냐하면 이 영적인 세계라 인식의 한계가 있어. 이제 마지막 구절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33절 34절 말씀이에요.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뭐냐면 귀신 들린 자를 이렇게 치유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그 돼지 치던 사람들이 겁을 내고 예수님께 이 동네를 떠나주세요라고 요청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 아니, 귀신을 치유를 했잖아요, 지금. 귀신 들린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왔다 그래요. 마가복음에 보면. 근데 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우리 동네에서 떠나달라고 요청했을까? 왜냐면 이들이 이방인이었잖아요, 지금. 이방인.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받지만 이거를 그냥 귀신의 능력 정도로 보고 쌤쌤으로 본 거야. 아, 이거 어떤 능력을 가졌네? 이거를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개념으로 안 보고 어떤 능력자로만 보고 귀신들도 그런 능력을 행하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관심은 오직 물질적인 거, 눈에 보이는 이 육육적인 거란 말이야. 구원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모르는 자들이니까. 그러니까 자신들의 재산인 돼지떼가 죽는 게 그들에겐 제일 큰 문제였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예수님께 아유, 떠나주세요. 꼭 우리 귀신 들린 사람에게 막 빌잖아. 귀신아 떠나가라, 떠나라. 예수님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영혼이나 하나님 나라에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런 거 관심이 없어. 꼭 우리들 모습과 같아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 것도 관심이 없어. 하나님 나라, 영혼, 복음, 그게 뭐야.
그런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인간의 인식은 미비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전선생님이 전했으면서도 정말 팩트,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인포메이션만 지금 몇 개 제공을 했어요. 귀신이 어떤 존재인가? 귀신은 뭐 한 인격체에서 다른 인격체로 넘어갈 수 있다. 인간에서 동물로도 넘어갈 수 있다. 한 인격체에 여러 귀신들이 공존할 수 있다. 이런 것들 성경을 통해서 봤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귀신은 우리 인간들을 초월한 다른 어떤 영적인 힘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귀신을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귀신이 마음만 먹으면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오는, 우리가 막을 길이 없다는 거죠. 그러나 귀신도 기껏해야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창조한 천사들이야. 타락한 천사들. 그 무리들 뿐이야. 결코 예수님 앞에서는 힘을 쓰지 못했어요, 지금. 그러기에 우리는 귀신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 우린 예수랑 배 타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해. 근데 이방인들, 예수님이 없는 자들은 지금 무방비 상태라는 거야. 중요한 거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없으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면 얼마나 위험한 상태예요, 사실 이게. 폭풍 사건에서도 그렇고 오늘 사건도 그렇고 사단의 공격은 우리 삶 가운데 늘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모든 일을 아, 이건 귀신의 방해야. 저 사람 귀신 들렸어. 이렇게 보면 안 되겠지만, 그렇죠? 그렇다고 어떤 일도 야, 이건 귀신이랑 상관없어. 귀신은 없어 라고 보는 것도 성경적이지 않아요. 며칠 전에 우리 주아랑 밤에 이렇게 길을 걷다가 주아가 상어가 보고 싶다 그래갖고 제가 그 핸드폰으로 유튜브로 조스 1 되게 무서운 장면이 있어요. 조스란 영화 보면 그걸 보여줬어요. 조스가 막 확 배를 막 뒤집어 엎는 것. 그걸 보고 나더니 얘가 기겁을 한 거야. 무섭다고. 떨어지질 않아. 날 꽉 껴안고. 근데 이제 안정을 찾아서 내가 너무 허리가 아프잖아. 내가 좀 걷다가 얘를 떨고 누니까 또 무섭다고 막 난리인 거야. 나랑 붙어있을 때는 이제 안 무섭다 그러고. 어린아이는 뭐야? 아빠랑 있으면 든든해. 안 무서워. 마찬가지야. 우리는 예수님과 이렇게 딱 붙어있으면 귀신이 안 무서운 거예요. 저는 귀신이 하나도 안 무서워요. 진짜로. 내가 센 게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로 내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귀신의 존재가 전혀 두렵지 않아요. 오늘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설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성경을 통해서 보면 귀신의 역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한 주 동안 예수님과 늘 이렇게 동행해서 귀신이 여러분들에게 달라붙지 못하게 하시고 늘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바라겠습니다.